328번에 1번만 한번 다뤄볼게요. 자, 곡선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의 접선이 평행하대요. 근데 그 한 점의 X좌표가 3이라고 했어. B점에서 접선의 Y절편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일단 쌤이 그래프를 뭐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3차 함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집니다. 근데 두 점에서 접선이 서로 평행한 거니까 만약에 A점을 여기라고 한다면 요거랑 평행한 접선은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이제 그어낼 수 있을 거예요. 알겠지? 그랬을 때 A점의 X좌표가 지금 3이랍니다. 되셨나요? 이때 이 B점에서 이 접선의 Y절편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들아, 요 3일 때 기울기랑 요 지점에서 기울기랑 어때야 될까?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B점의 X좌표를 T라고 해본다면, 그리고 얘를 갖다가 fx라고 한번 잡아본다면 결국에는 f'3이랑 f't가 어떻습니까? 같다라고 해서 t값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지? 자, 그러면 미분한 식 한번 써볼까? y'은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이고, 자, 여기다 3 한번 넣어봐봐. 얼마 되니? 27 빼기 18이니까 9 더하기 1 하면 10은 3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1 이렇게 이제 되겠고요. 자, 넘어오면 마이너스 9니까 전부 3으로 나눠집니다. 마이너스 3은 0이다. 인수분해 해주시면 t값은 마이너스 1 또는 3이 나오는데 3이라는 건 원래 아까 처음에 주어진 A점의 좌표인 거고, 그럼 B점의 X좌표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제 봐줄 수 있겠네. 그러면 B점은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 대입 한번 해보셔요. 마이너스 1 없어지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접선의 방정식 y는, 얘들아 아까 기울기가 요거였어. 요거 기울기 아까 얼마 나왔었니? 10이었거든. 기울기는 10 x 마이너스 x1 마이너스 플러스 y1, 자, 10x 플러스 6 이렇게 이제 나와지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y 절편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입니까? 6. 답은 2번이 되겠어요. 정리합시다. 이게 나중에 <laughs> 쌤이 또 변곡점이라는 거 뭐 얘기 좀 해줄 거거든? 이게 접선이 평행하면은 이게 변곡점 대칭이에요. 변곡점이라는 용어는 이제 미적분에 나오겠지만 쌤이 비율관계 하면서 언급을 할 겁니다.
이게 변곡점이 뭐냐면 간단히 소개하면 요거 한 번 더 미분해주면 돼. 한 번 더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6x-6이지. 그럼 저거 0 되게 하는 값 얼마야? 1이거든? 여기가 1이거든. 여기가 x좌표가 3, 1, 여기 얼마겠어? 얘랑 얘 갭이 얼마야? 2면 요거보다 2 작은 애 얼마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 바로 나온다. 이런 게 이제 비율 관계면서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알겠지? 어쨌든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나온 게 좀 아이러니하죠. 왜냐면 이제 뭐 어딘지 몰랐으니까. 자, 정리합시다. 자, 이어서 332번 풀어볼 건데 여기 1, 2번이 있는데 1번 풀 줄 알면 2번도 풀 수 있으니까 한번 좀 접근해 보세요. 자, 갑니다. 1번 3차 함수야. 식도 그냥 싹 다 나와 있어요. 오케이? 그런 상황에서 요 함수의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무엇인? 최대인 접선이 a, 7을 지난다. 그때 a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일단 포인트는 기울기가 최대인 접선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지? 기울기가 최대다. 여러분들 기울기 구하려면 일단 이 함수식을 뭐 해줍니까? 미분해주지. 미분해서 나오는 그 함수값이 기울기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한번, 이걸 fx라고 한번 잡아놓고 기울기가 최대라는 건 f'x라는 함수가 최대가 되는 그 상황을 인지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요거 미분 한번 해보세요. f'x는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자, 이게 여기에다 x값에다 뭔가를 집어넣으면 이게 기울기 값인 거잖아. 근데 이 f'x라는 게 지금 몇 차 함수로 표현이 됐어요? 2차 함수에다 어디로 볼록인 2차 함수? 위로 볼록인 2차 함수니까 당연히 요 꼭지점에 x좌표 요 지점에서 최대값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네? 요거 표준형으로 고쳐도 되고 아니면 축만 사실 구하셔도 됩니다. 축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얼마? 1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축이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그럼 x가 마이너스 1일 때 무슨 값을 갖는 거야? 기울기가 무엇이다? 최대다. 그리고 기울기도 바로 구하자. x에다 마이너스 1 넣어주세요. 여기는 마이너스 2, 뒤에는 5죠? 그럼 기울기 최대값 얼마입니까? 3이 나오는 거야. 됐지? 그럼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자. 아, 접점은 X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 쓰고, 아유 y값이 좀 귀찮네. 마이너스 1 넣어봐봐. 여기가 3분의 2죠. 그지? 요거랑 더하면 1이네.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접선 구해줄게요. Y는 기울기 조금 전에 3 나왔고 x 마이너스 x1 플러스 y1 3x 플러스 1 이렇게 나와지는데 지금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야 됩니까? A, 7을 지난다. 7은 3a 플러스 1 a는 얼마다? 2다. 답은 2가 되겠습니다. 정리할게요. 자, 그 다음에 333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너무 아쉬워요. 문제가 바로 이제 마무리가 됐으면 좋았을 건데 30초 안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프 하나 그려져 있고 X좌표 A, X좌표 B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만족하는 C가 몇 개냐 물어봤죠. 얘들아, 이거는 뭐로 의미합니까? 평균 변화율을 의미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지점에서 요 지점까지 가는 그냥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이 기울기랑 같은 접선의 기울기, 접선을 찾으면 끝나는 거예요. 얘랑 평행한 접선 찾는 게 어렵진 않잖아. 그러니까 몇 개만 몇 군데 존재하는지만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A랑 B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어디 있을까? 여기 하나, 둘, 셋. 답은 3개가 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바로 푸시면 돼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답은 3개입니다. 정리할게요. 336번 그 평균값 정리에 관련된 식의 꼴이 나온다라는 것 뿐이지, 얘들아 이게 그냥 되게 <laughs> 좀 쓸데없는 문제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냥 단순 노가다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F라는 함수가 이렇게 이제 정의되어 있을 때 요 등식을 만족하는 뭔가를 구하시오라고 했잖아, 그치? 그래서 요 등식에가 그대로 얘 적용을 시킬 거야. 그러니까 F에다 이걸 바로 대입을 할 거라고요. 자, 요식 바로 갑니다. F에다 뭐 집어넣어? 그럼 A 플러스 H의 뭐? 제곱은 FA라는 건 뭡니까? A 제곱 플러스 H 곱하기. 됐어? 얘들아 미분하면 이게 얼마예요?
EX요.
2x면 2에다가 x에다가 뭐 집어넣어? A 플러스 요거도 집어넣는 거지, 그치? 요거를 이제 분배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성립하는 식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a제곱 2ah 플러스 h제곱은 요거 h예요.
A제곱 플러스 2AH 플러스 K2 들어가야지. 2KH제곱, 요게 이제 성립하는 거고, 양변에서 지금 소거될 게 많잖아. A제곱 2AH 없어집니다. 그럼 결국엔 H제곱이 2KH제곱이 돼야 되겠고, 문제에서 H랑 K의 범위가 나와 있기 때문에 결국은 2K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1이 될 수밖에 없고, 만족하는 K값은 얼마다? 2분의 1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만족하는 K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3번이다 라고 맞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너무 큰 의미는 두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이 식이 평균값 정리랑 이제 연관성이 있는 식이다. 그냥 그 정도로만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밑에 문제도 똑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베이직 풀이는 이 정도까지 할게요.